자, 9번 비접지 방식과 비교한 중성점 직접 접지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우선 중성점 접지 방식이죠. 중성점 직접 접지, 그죠? 예. 자, 보호 계전기 동작이 불확실하다? 아, 이거 맞지 않죠? 고장전류가 많이 흐르기 때문에 직접 접지는 보호 계전기 동작이 확실하고요. 차단기 수명이 길다? 이것도 이상하죠? 예. 고장전류가 크면 차단기 수명이 짧아지는 거고요. 3번, 계통의 기계적 강도를 작게 해야 된다. 계통의 기계적 강도를 크게 해야 되겠죠. 4번, 계통에 대한 절연 레벨을 낮출 수 있다. 이게 4번이 맞네요. 예, 이상전압이 1.3배 밑으로 건전상의 상전압에 대해서 1.3배 이하로 지금 유지하는 게 지금 유효접지, 직접 접지 방식이기 때문에 절연 레벨을 낮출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선 지락 고장 시 인근 통신사 유도장애가 많죠. 고장전류가 크니까 항상 유도장애는 고장전류가 흐를 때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5번은 유도장애가 이제 큰 거죠. 잘못된 거죠. 답은 뭐예요? 4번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직접 접지와 비접지는 너무 이제 확연하게 드러난 특징적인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좀 구분을 좀 하셔가지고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